가담항설. 고대 중국에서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입소문만이 백성들의 유일한 소통법이었다. 가담항설이다. 거리나 항간에 떠도는 소문이다. 임금이 하급 관리에게 민간 풍속과 소문들을 모아 기록하게 한 것이다. 사기 전단열전에 나오는 이야기다. 전국시대 연나라 장수 아기가 제나라 70여 개 성을 함락시켰다. 이에 제나라 장수 전단이 이를 막아내고자 스파이를 연나라에 풀어 소문을 퍼뜨렸다. 아기가 제나라를 토벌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연나라 왕이 되려고 한다. 이에 연나라 왕이 아기를 급히 본국으로 소환해 전쟁을 중단시켰다. 이런 전략을 반간계라고 한다. 두 사람이나 나라를 중간에서 서로를 멀어지게 하는 술책이다. 전단은 전쟁을 막고 아기를 곤경에 빠뜨림으로써 일거양득의 효과를 거두었다. 아기는 불길한 조짐을 느끼고 조나라로 도망갔다. 이처럼 어떤 소문을 들었을 때 그 이야기를 타인에게 바로 전한다면 사실이든 아니든 번개처럼 부풀려져 세상에 퍼져나간다. 오늘날 인터넷 세상에서는 더욱 그렇다. 도청이도설 덕지기하다. 공자가 말했다. 길에서 듣고 나서 진위를 확인하거나 타당성을 생각해보지 않은 채 바로 길에서 말하면 덕을 버리는 일이다.